논어 위정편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. 책을 읽기만 하고 깊은 생각을 하지 않으면 얻음이 없고 생각만 하고 책을 읽지 않으면 위태로워진다. 책을 읽기만 하고 깊은 사고를 하지 않으면 잘 모르면서도 다 안다고 스스로에게 속기 쉽고 생각만 하고 책을 읽지 않는 사람은 좋은 판단을 내릴 수 없기에 위태로운 결정을 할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. 깊이 생각하고 온전한 나의 지식으로 만들어야겠습니다. 남에게 떠벌리기 위해 공부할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 공부해야 합니다. 남에게 잘난 척, 아는 척할 필요가 없고 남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해서 서운해할 필요도 없습니다.